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최근에 이런 말을 하는 유저분들이 있었습니다. 옆집에 새 시즌 나온다는데 옆집이 도대체 뭐야? 라고 물으신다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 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가 새 시즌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디아 유저를 싸그리 가져갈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 토치라이트. 난 디아 접고 그거 하러 감. 그래서 타게임은 ladder 새 시즌이 나오는데 우리 디아블로2 레저렉션은 새 시즌 소식이 아예 들리지 않고 있는데 그 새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지요. 지금 새 시즌이 안 나온다면 토치라이트에게 유저를 다 뺏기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텐데 빨리 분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ladder 새 시즌에는 파괴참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레저 전용으로 파괴참 참 나왔다고 해서 스탠에서는 드랍이 안되고 ladder 2시즌 전용 아이템으로만 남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 그래서 한 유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파괴참이 없어지면 또 무공세상 되겠네. 저도 이거 동의하는 바예요. 그리고 어떤 고인물 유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ladder 3시즌 시작하면 바로 해야 되는 꿀정보 알려줄게. 그 정보에 대해서 저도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잠깐 해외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지요. ladder 3시즌 시작 날짜를 다루고 있는 주제였는데요. 다음 ladder 시즌 초기화가 정확한 날짜와 시간 함께 언제 시작되는지 알아보자. 네, 2.5 패치에서는 테러존이 함께 생중계됐고 ladder 초기화와 시즌3 출시 날짜 및 시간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을 설명하고 있다네요. 앞서 ladder 2시즌 오픈 시간은 2022년 10월 6일이었습니다. 예상보다 늦게 이루어졌죠. 전체적으로 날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4월 28일 ladder 1시즌이 출시됩니다. 그로부터 약 5개월 뒤에 PTR이 시작되네요. 4개월 뒤에. 그리고 5개월 뒤에 끝나고요. 그 다음에 패치 2.5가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ladder 1시즌이 출시한 지 약 5개월 1주 만에 ladder 3시즌, ladder 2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5개월 주기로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ladder 리셋 사이에는 약 4개월의 목표가 있었습니다. 블리자드한테는 말이죠. 근데 이번 년엔 디아블로4가 있죠. 만약 디아블로2 레저렉션 전담팀이 있다고 한 가정하에 생각했을 때 5개월 뒤라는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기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은 우리가 2023년 1월 중순에 다음 컨텐츠를 볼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도 양심은 있는지 정확한 날짜는 없다고 발표를 하고 있네요. 일단 1월 중순경이라고 했을 때 지금 중순이잖아요.
그러면은 PTR 업데이트가 안 됐다 라는 가정하에 보면은 다음 달로 예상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앞서 출시 시간은 래더 2시즌에서는 9시에 출시가 됐었죠. 이번에도 9시에 출시를 한다면 회사를 그만두고 회사를 때려치고 와이프한테 등짝 스매시를 받고 래더 3시즌 도전하시기 바랄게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래더 3시즌 처음 시작하는 첫날에 해야 되는 파밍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디아방을 들어가 줍니다. 와, 8명 꽉 찼어. 명수 좀 딸린 방을 자유방도 있네. 래더 2시즌에는 이와 같이 8인 파티를 짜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헬까지 약 5시간에 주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갑니다. 밸런스 패칭이 아직 안 이루어진 상태에서 추측하는 거고요. 그랬을 때에 안다리엘을 만나잖아요. 헬 안다리엘 노가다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초반에는 데미지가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메피스토나 그런 바알이나 디아블로를 상대하기 좀 깔까롭잖아요. 그랬을 때 헬 안다리엘을 잡는 방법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문 쪽으로 유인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소서리스라고 한다면 텔포로 아주 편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소서리스가 아니면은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다리엘을 일단 유인을 해줍니다. 유인을 해주고요. 자, 위쪽으로 와. 자, 이쪽으로 와. 와, 와, 와. 자, 저 더 와, 더, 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서 문 앞에서 때리는 겁니다. 이런 상태로 파이어 소소가 또 가능한 개꿀 파밍이 되겠고요. 이 상태로 이제 메피스토를 죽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용병도 죽고요. 저도 죽고요. 다 죽었습니다. 안다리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 어우, 씨, 아, 아파, 아파, 아파. 잠깐, 잠깐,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그래서 안다리엘을 초반에 한 100마리를 잡으면요, 여러분들이 조던링을 득하실 수가 있는데, 조던링을 득하면 하루 첫날에 얼마냐? 10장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날에는 그냥 개비싸요. 예. 저번에 래더 2시즌에 베르룬이 첫날에 50장 그 정도를 했죠. 예. 안다리 이렇게 딱 잡으면은 일단 래더 2시즌, 3시즌 첫날이기 때문에 이 상급 사파이어도 돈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잘 갖다가 모셔놓고요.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됐을 때 퍼보가 팍 풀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퍼보를 다른 아이템하고 바꿔먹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쓸만합니다. 예, 세스터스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거지 같은 거 나오면 쓸만하지가 않아요. 이것도 이제 거지 같은 거 나오면 쓸만하지가 않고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엘리트 몬스터를 잡는 거예요. 엘리트 몬스터 그냥 나오자마자 그것만 계속 때리는 거지. 방을 계속 만들어서 그것만 계속 때려요. 그럼 초반에 유니크 가격이 개떡상하거든요. 그랬을 때 이런 잡몹 같은 경우에도 아주 간단히 죽이실 수가 있고요. 초반에 데미지가 살짝 약하니까 피트 같은 데를 도시면 돼요. 저기 뭐야, 길 막혔네. 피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씨, 피트 어디 갔어? 여기 아니구나. 자, 외부 회랑으로 오셔서요, 피트를 돌아주도록 합시다. ladder 첫날에는 탈갑이나 이런 비싼 템들이 아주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이 피트를 돌았을 때 내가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오, 뭐야? 암바스트, 임바스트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초반에 용병 갑옷으로 쓰이게 됩니다. 초반에는 룸룬이 아주 귀하기 때문에 연기 같은 그런 고급 갑바를 못 만들죠. 그래가지고 이런 갑바를 또 쓰시면 되고요. 예, 피트 왔네요. 구덩이 여기를 들어가 줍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TC가 85가 됩니다. TC라는 것은 treasure hunter라는, treasure class라는 뜻인데, 이 드랍에 따라서 숫자에 따라서 드랍이 좋은 드랍이 뜨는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 아, 뭔 소리야? 아무튼 이제 TC가 85 레벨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좋은 사냥터가 되겠죠. 초반에는 이제 엘리트 아이템이 되게 귀하거든요. 엘리트 아이템이 뭐냐면 레벨이 한 이 정도 레벨대의 아이템을 말하는 겁니다. 요구 레벨 한 55, nightmare 같은 경우는 한 40, 그리고 노멀 같은 경우는 많아봐야 20. 이거는 엘리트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엘리트 아이템 소켓 같은 경우에도 베이스가 상당히 비싸죠. 초반에 이제 연기 2소켓, ethereal 2소켓 갑바가 엄청 비싸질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를 돌다 보면은 엘리트 아이템이 뜨는 겁니다. 일단 노멀 아이템도 뜨긴 떠요. 그리고 큰 부적 저런 거는 뭐 쓰레기고요. 자, 피해주고 컨트롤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럼 피트 아이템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 탈라샤 갑옷입니다. 탈라샤 갑옷도 충분히 여기서 뜨거든요. 왜냐면 모든 아이템이 뜨는 TC85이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circlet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지금은 안 쓰지만 초반에 3스킬이 쓰입니다. 3스킬 무조건 가치가 있고요. 1장 이상 갑니다. 첫날에는. 그랬을 때 아주 개꿀 빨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jewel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잡jewel도 많이 쓰입니다. 네, 이건 안 쓰이고요. 피트 같은 경우에는 2층이 노다지입니다. 2층에 엘리트 몬스터가 확정이거든요. 겁나 많아요. 여기서 탈라샤, 여기서 백수룬 먹은 사람 엄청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엘리트를 딱 노바 같은 거나 아니 모너크, 초반에 모너크 상당히 좋죠. 스피릿 재료이기 때문에 모너크 사솥을 뚫어가지고 스피릿 루너들을 만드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그 다음 꿀팁 바로 갑니다. Let's go. 바로 소환술사 잡기인데요. 소환술사 잡기라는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횃불 퀘스트 다들 해보셨잖아요. 횃불 퀘스트의 재료가 이제 키가 되겠습니다. 그 키는 초반에 횃불이 10장이 넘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아주 그냥 쌀먹이 가능한 느낌입니다.
소환수를 딱 잡으면은 키가 안 나오죠. 그러면 전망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초반템으로 자맹이라는 갑옷을 쓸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영혼이라는 갑옷을 쓸 건데요. 그 룬을 모으는 장소가 어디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카운테스 되겠습니다. 이 친탑을 많이 돌아줘야 되겠는데요. 초반에는 한 100바퀴 정도 돌으면은 필수 룬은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친탑 길찾기 방법은 우리나라 태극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태극기에 보시면 빨간색이 위로 향하고 파란색이 아래로 향하지 않습니까? 지금 빨간색 방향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위로 향하면 됩니다. 이게 진짜 제가 만든 길찾기 시스템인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깜짝 놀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굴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깜짝 놀랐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아주 빠르죠? 그리고 지금도 빨간색이요. 빨간색은 위로 도시면 됩니다. 위쪽 벽을 타고 도시면은 굴이 나옵니다. 이것은 진짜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여기 나왔죠? 와우, 이거 봐요. 겁나 쩔죠? 아, 지금도 빨간색이죠? 네, 빨간색 위로 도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래로 나왔거나 파란색 쪽으로 나오면 아래로 두시면 되는 부분인 거죠. 아주 그냥 깔쌈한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방 다음 층으로 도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음 층으로 도달했죠. 자, 이제는 파란색입니다. 밑으로 두시면 됩니다. 예, 밑으로. 우리 태극기, 우리나라의 정서와 태극기의 그런 위대함을 생각을 하시면서 국뽕을 차오르는 그런 느낌을 상상하시면서 도시면 바로 5층에 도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카운테스를 죽이잖아요. 그럼 무슨 아이템이 떨어지냐? 룬이 떨어지죠. 아, 티루룬. 어우, 너무 좋고요. 티루룬 왜 좋냐? 초반에 걸 만들 수가, 뭔 소리야. 이걸 만들 수가, 아닌, 티루룬 뭐지? 아, 이거구나. 이거. 연기? 아닌데? 뭐였지? 아, 그거 막대기 있잖아. 스틸. 예, 스틸. 스틸 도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잎새라는 스태프도 만들 수가 있네요. 소서 초반에 엄청난 스태프죠. 네, 그렇게 해서 룬로다가를 마치고 쌍스피릿이나 스피릿이나 이런 자맹 이런 거를 다 마쳤다고 생각을 했을 때요. 그 다음에 메피스토를 쉽게 잡거든요. 그 다음에 메피스토를 도시면 됩니다. 메피스토는 한 100바퀴 돌아야지 초반에는. 만약에 뭐 진짜 소서교복 이런 게 나오면은 10장에 팔리는 기염을 토할 수가 있어요. 아주 좋죠. 저도 이제 소서교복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건 레거시 때예요. 예, 20년 전이죠. 그때는 소서교복이 상당히 귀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똥값이죠. 100원 저도 안 갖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피스토 맵 찾는 법은 그냥 무지성으로 벽 타고 돌아야 돼요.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근데 맵이 벽에 없고 중간에 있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랬을 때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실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알려주는 스킨을 끼시면 아주 좋죠.
그랬을 때도 메피스토 잡으면요, 유니크가 딱 떠주는 마술 같은 마술 래더 3시즌 첫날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뿅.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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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냐 네가 죽냐. 자, 이렇게 해서 헤비 글러브 같은 경우에도 아주 좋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상상에 맡길 텐데 거지 같은 거네. 야리지마라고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아이템을 벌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액트 4에 와서 데커드 케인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그러면은 이걸 줘요. 이 메피스토 영혼석, 이 퀘스트를 초반에 첫날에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첫날에 굴룬이 뜨면은 1장 이상 가거든요. 그랬을 때 굴룬 갖고 그냥 끝이냐? 아닙니다. 굴룬으로 모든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랬을 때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굴룬 파밍은 확률이 그렇게 안 좋지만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굴룬 회포지 파밍을 지금 5개 정도를 준비했거든요. 스택 쌓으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몬스터들이 상당히 많죠. 그러면은 적당히 컨트롤을 해주면서 몸이 약하기 때문에 공격력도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냥 대충 사냥해주면은 이렇게 죽습니다. 자, 이렇게 몬스터를 다 죽이고요. 대장간 망치를 듭니다. 그리고 세 번 아톡, 톡, 톡 때려주시면 돼요. 톡, 아톡, 아톡. 그러면은 굴룬이 가장 좋은 룬이거든요. 그랬을 때에 지금 무슨 룬 떴냐? 헬룬 떴습니다. 헬룬도 초반에 아주 좋습니다. 소켓을 뺄 수 있는, 룬을 뺄 수 있는 룬이기 때문이죠. 쓰레기인데. 자, 이제 여러분들이 할 것은 헬포지 노가다가 되겠습니다. 일단 공방에서 스택을 쌓고요. 스택이 쌓이면 쌓이는 만큼 굴룬이 뜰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일단 고산지에서 스택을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잡아 줌으로, 아, 죽었네. 이번 영상에서 처음으로 고산지를 왔네요. 그만큼 원거리가 세다는 겁니다. 처음 보는 몬스터 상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로 스택을 쌓은 다음에, 아우, 야, 근데 너무 세다. 뭐야? 어우, 야, 너무 세다 이거. 이렇게 해서 재물을 줬습니다. 몬스터에게 재물을 줘가지고 스택을 쌓아놓고요. 분명 캐릭터 재물을 줬기 때문에 아주 그냥 굴룬이 금방 뜰 겁니다. 아주 스피드하게 일단 넣어주고요. 대장간에 넣어주고 몹들을 살살 정리해 줍니다. 네, 몹들이 있으면 죽으니까요. 번개면역인데 뒤지게 안 좋네. 바로 이렇게 기계 살덩이까지 딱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자, 소집을 버려버리고 대장간 망치를 딱 껴줍니다. 그리고 세 번 아독, 아독, 아독 하면은 딱 베루룬, 아, 베루룬이다. 굴룬, 렘룬. 야, 렘룬이면 초반에 좀 쓸만하지. 예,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